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OBS 한마음한소리 방송 앵커 최영숙입니다. 여러분, 지금 제 뒤에 뭐가 보이시죠? 네, 사단법인 행복주는 글로벌 다문화 자선 바자회가 열리고 있는 현장입니다. 이곳은요, 19회 횡성 한우 축제가 열리는 장소입니다. 장소는요, 여러분, 횡성군, 그러니까 강원도 횡성군 횡성읍에 자리 잡고 있는 종합운동장 그리고 문화체육로 일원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저희 부스 앞에는요, 부스가 저희가 43호거든요. 43호인데 일반 부스입니다. 앞에는 미드나이트 스케이트장이 있고요. 그리고 제 옆에는요, 정말 우리 미술 잘 그리시는 한월 문예예술박물관, 우리 함께 놀아요 미술놀이 하는 선생님께서 직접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여러분들께 또 보여주고 작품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옆에도 보니까 아동권리 용호 캠페인 소중한 아동권리 우리가 알아보자 하는 부스를 같이 저희 옆에 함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요 제19회 횡성 한우 축제 시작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10월 6일부터 시작을 해서 10월 10일까지 5일 동안 축제가 열립니다. 그래서 횡성 국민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이 모두가 한우축제에 오셔서 맛있는 육즙이 잘잘 흐르는 한우축제에 오시면은 맛있는 한우도 드시고 또 다양한 여러분들이 소외계층들을 위해서 어려운 이웃에게 우리가 사랑 나눔 바자회를 통해서 우리가 후원할 수 있는 그러한 여러분의 소중한 또 이렇게 후원이 함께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으로 함께하는 우리 사회, 더불어 사는 사회에 함께 여러분들 해주시고요. 이곳에는요, 지금 저희가 일반 부스 43호, 그리고 우리 저희 옆에는요, 전부 아이들이 함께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보니까 아이고, 여기는 제가 보니까 일단 들어와. <laughs> 일단 들어오래. 일단 들어가면 뭐 줘요? <laughs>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함께 부스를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오십시오. 오시고요. 오셔서 좋은 물건, 또 이렇게 아가방 컴퍼니에서 이렇게 후원해 주신 아기방, 또 이게 아가방에서 하는 젖병, 뭐 기저귀, 우리 다문화 이주 여성들 꼭 애기 데리고 오시면 좋은 여러분들이 선물을 받아갈 수가 있습니다. 방송을 우리 보시는 우리 다문화 가족 이주 여성들 함께 와주시기를 꼭 부탁드리면서, 네, 지금까지 TOBS 한마음한소리 방송 앵커 최영숙이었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